취재 중 어렵게 그녀의 아버지가 일한다는 곳을 제보받아 찾아가 봤습니다.
다름이 아니라 혹시 아버님 되세요?
네. 네.
지금 어떻게 지내는지 알고 계세요?
난 모르고서 어떻게 지내. 머리 아프게 내가 신경 안 썼대요. 난 자석으로 생각 안 해보고 없다 그래. 난.
어?
딸의 이야기를 꺼내자마자 다짜고짜 경고합니다.
말로 넘어갈게 조심해야 돼, 사람들이. 어릴 때부터 그게 있었다게요. 누가 잘 들어붙고 누가 말을 잘 떠. 언양이 좋아 말이. 순간적으로 나쁜 버릇이 있어요, 한 번씩.
아.
내가 얼마나 그것 때문에 또 다 없애버리고 그것 때문에.
얼마
정도? 너를 두다니면 지금 얼마 돈이 지금 돈을 2억이 2억 얼마.
아이고 참.
우와, 큰 돈인데요.
네.
가족마저 등을 돌려버린 이 씨. 부부는 그녀를 만나보기로 했습니다. 아직도 영수 씨 돈으로 구한 월세집에서 생활하고 있었습니다.
여전히요.
뭐 어디? 어? 어디라고?
우리 집에 새로운 남자친구가 있다.
에?
그래, 네 혼자만 내려와 그러면.
긴 기다림 끝에 이 씨가 모습을 드러냈는데요.
어허.
이게 어떻게 했는데 그래 나를.
아, 3일만 간다 했잖아.
나 그때까지 못 기다려 지금. 이렇게 나를 만들어 놓고 재밌어? 응, 재밌나? 어?
어허, 아유, 내리시네요, 결국에. 예.
돈 준대 얘가? 너 돈 다 어쨌어? 어? 너 다른 사람들이 막 쉽게 포기하니까 내가 그럴 줄 알았니? 남의 돈 막 벌어 힘들게 벌어놓은 돈 쓸 때 좋았지? 너는 지금 끝까지 내가 쫓아갈 거야.
아내에겐 아무 말도 못하네요.
남편만 있을 때 모습과 너무도 다른 거 아닙니까?
예.
더 이상 어떠한 대답도 하지 않는 이 씨. 제작진이 조심스레 다가가 봤습니다.
저 MBC 실화탐사대에서 나왔고요. 씨는 어떻게 하셨어요, 처음에?
버스 다니면서.
다녔다고 얘기를 하네요.
버스 거기 회사에서 일하셨어요?
네.
정말 그러면 임신하신 적이 있으세요? 7월 달에? 그 아이는 지금 어떻게 됐어요?
유산됐는데.
계속 거짓말을 하네요.
끝내 진실을 말해주지 않는 이 씨. 부부에게 돈을 돌려줄 생각은 있는 걸까?
씨한테 돈 많이 빼가셨던데 그 돈 어떻게 하셨어요, 다?
가구 사고 뭐 사가는 것도 다 썼는데.
그거 아무리 해봤자 몇 천만 원일 텐데 나머지 돈들은 다 어쩌셨어요?
PC방 다니고 도박하고.
아이고.
다 합해서 얼마야?
네. 1억, 한 2천만 원 정도 쓴 것 같은데.
예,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말하네요. 예.
그냥.
씨한테 미안하지 않아요?
그런데 영수 씨에게 미안하지 않냐는 제작진의 질문에 그녀의 표정이 달라집니다.
미안한데.
음.
미안한데.
어? 웃네요?
아니, 갑자기 미소가 생겼어요.
왜 웃어요, 왜? 왜?
미안하다고.
어?
미안하다고 하고 싶어요?
미안하다고 생각하는데.
아니, 소름이 돋습니다.
예.